한국 남성이 멕시코 여성과 사귀면서 경험할 수 있는 일곱 가지 문화적 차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가족 중심 문화입니다. 멕시코 여성들은 가족과의 관계를 매우 중요하게 여겨 연애 중에도 가족 모임에 자주 초대될 수 있습니다. 둘째, 적극적인 표현입니다. 애정 표현이 한국보다 훨씬 직접적이고 감정 표현도 자유롭습니다. 셋째, 식사 문화입니다. 멕시코는 매운 음식을 즐겨 먹고 식사 시간이 길어질 수 있으니 한국인 입장에서는 적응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넷째, 시간 개념입니다. 멕시코에서는 약속 시간에 덜 엄격한 경우가 많아 여유 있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다섯째, 축제 문화입니다. 멕시코는 다양한 전통 축제가 많아 이를 함께 즐길 기회가 많습니다. 여섯째, 춤과 음악입니다. 멕시코 사람들은 춤과 음악을 사랑해 이를 자연스럽게 생활의 일부로 받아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성격입니다. 멕시코 여성들은 대체로 사교적이고 주변 사람들과 쉽게 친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들을 이해하고 존중한다면 문화적 충격보다는 새로운 즐거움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겁니다.